안녕하십니까, 루닛 주주님들, 투자항해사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AI 헬스케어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힘을 못 쓰고 있죠. 그 중에서도 루닛은 더 깊은 조정을 거치면서 많은 주주님들이 여기가 바닥인가 아니면 더 빠지나 이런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차트를 자세히 보면 이 종목 그냥 빠지는 흐름이 아닙니다. 거래량, 이동평균선 구조, 장기 추세선 접점, 지금은 한 번 더 체크해야 하는 자리예요. 오늘은 루닛의 일봉, 주봉, 월봉을 차례대로 보면서 지금이 어떤 위치인지, 어디서 방향이 나오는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봉부터 보겠습니다. 루닛은 31,000원 저점 이후 단숨에 60,000원대까지 끌어올리는 강한 상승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이 정도 속도와 각도면 개인이 만들어낸 흐름이 절대 아닙니다. 세력이 명확하게 들어와서 힘을 실어 올린 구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온 조정을 많은 분들이 불안하게 바라만 보고 있지만 오히려 지금 조정의 형태가 더 중요합니다. 가격이 크게 흔들리지 않으면서 거래량이 급격히 줄고 캔들이 특정 가격대에서만 멈추고 있습니다. 이건 세력이 이탈한 하락 조정이 아니라 정확하게 물량 재정비 구간입니다. 빠지는 척하면서 개인을 털어내고 그 물량을 세력이 그대로 받아가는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상승 파동을 만들 때는 거래량이 폭발하고 눌림에서는 거래량이 죽는 패턴. 이건 세력 장에서만 나오는 전형적인 흐름이에요. 만약 세력이 던지는 구간이었다면 거래량이 다시 터지면서 긴 음봉이 나오고 하루 안에서 변동성이 커졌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반대입니다. 거래량이 줄고 변동성이 없어졌습니다. 즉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가격을 통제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평선 구조도 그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 이평선은 눕고 있지만 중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은 방향을 틀며 상승 추세를 유지하려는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빠진 게 아니라 쉬고 있을 뿐이고 이건 추세가 꺾인 게 아니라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에너지 응축 과정입니다. 테크닉적으로 가장 위험한 패턴은 단기 이평선이 급락하면 장기 이평선을 깨는 구조인데 지금 루닛은 오히려 그 반대 중장기 이평선이 완만하게 위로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세력이 아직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강한 증거입니다. 캔들 흐름도 아주 명확합니다. 윗꼬리가 길지 않고 종가가 37,000원에서 40,000원 사이에서 반복적으로 지지가 나옵니다. 이 가격대 아래로 밀리면 바로 매수세가 붙고, 즉 이 구간은 세력이 가격을 관리하는 지지선이라는 뜻입니다. 차트에서 이런 흐름은 우연이 아니라 이런 일정한 지지 구간이 생기면 그건 대부분 세력의 매집 범위가 설정된 상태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지금 눌림이 급락형 눌림이 아니라 천천히 말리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이건 개인이 공포를 느끼면 던지는 순간마다 세력이 가격을 받쳐서 수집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세력은 절대 급하게 매집하지 않고 이렇게 가격을 일정하게 가둬놓고 시간을 쓰면서 물량을 조용히 가져갑니다. 지금이 딱 그 구간이에요. 결론적으로 일봉 흐름은 하락이 아닙니다. 2차 파동을 준비하기 위한 눌림목 구간이며 개인이 겁내고 내놓는 물량을 세력이 다시 모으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개인이 흔들리면 다음 파동에서 절대 올라타지 못합니다. 지금의 조정은 겁낼 조정이 아니라 세력이 숨 고르는 조용한 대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엔 주봉을 보겠습니다. 루닛은 주봉상 20주선과 60주선을 돌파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 신호가 아니라 완전히 추세가 바뀌는 중기 전환의 핵심 시그널이에요. 특히 60주선을 돌파하는 흐름은 세력 자금이 들어왔다는 걸 가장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지점이에요. 단타나 개인 매수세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지금 눌림이 들어오고 있지만 이 눌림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현재 가격이 20주선을 지지선으로 테스트하고 있죠. 이 자리의 의미는 단순 지지가 아닙니다. 여긴 과거 수년간 루닛이 못 넘었던 매물대 하단이자 그 자리를 폭발적인 거래량을 뚫고 지금 다시 그 자리를 저항해서 지지를 바꾸는 과정이에요. 이 패턴이 강세장에서 가장 중요한 구조입니다. 이걸 성공적으로 바꾸면 그 다음부터는 가격이 훨씬 가볍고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바로 거래량입니다. 눌림이 와도 거래량이 죽지 않습니다. 평균 대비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건 세력이 물량을 내놓고 나간 조정이 아니라 오히려 물량을 유지하면서 개인 물량만 털어내는 조정이라는 뜻이에요. 세력이 빠지는 구간이라면 주봉 거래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야 하는데, 하지만 지금은 일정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죠. 이건 명백하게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캔들 흐름도 전형적인 매집형 눌림 패턴이에요. 윗꼬리가 짧고 양봉과 음봉이 번갈아가면서 나오며 가격이 좁은 범위 안에 갇혀있는 구조. 이건 누가 봐도 변동성을 죽이고 가격을 안정화시키면서 천천히 물량을 모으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이에요. 특히 2주에서 3주 동안 비슷한 구간에 캔들이 모이면 그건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가격을 여기서 멈추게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구간이 바로 세력의 단가 구간입니다. 또 중요한 건 20주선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주봉에서 20주선이 위로 말리기 시작하면 그 이후로 흐름은 거의 대부분 2차 파동으로 이어집니다. 이건 과거 수많은 세력주 패턴을 보면 답이 나오는 구조예요. 세력의 추세를 유지하려면 20주선을 다시 깨지 않게 만들고 그 위에서 가격을 눌러놓는 방식을 매집으로 이어갑니다. 지금 루닛이 정확한 그 흐름이에요. 그리고 현재 형성된 이 주봉 구조는 단기 조정으로 절대 끝날 수 없는 패턴입니다. 이건 급락전 조정이 아니라 명확하게 중기 상승 추세의 중간 매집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은 보통 1차 파동, 눌림, 2차 파동, 이 공식적인 강세 구조에서만 나타납니다. 지금 루닛은 딱 그 중간 단계에 와 있습니다. 즉 2차 상승 전에 마지막 숨 고르기입니다. 지금 주봉을 보면 세력이 가격을 놓고 있는 흔적은 전혀 없고 오히려 여기서 버티고 다음 파동을 노린다는 움직임이 훨씬 더 강합니다. 주봉상 이 정도 형태로 눌러놓으면 그 다음 파동은 일봉 상승보다 훨씬 강한 중기 파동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루닛의 주봉은 지금 세력 매집, 지지선 테스트, 2차 상승 준비 이 세 가지 흐름이 동시에 진행되는 전형적인 대세초입 패턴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루닛 종목은 이제 상승 랠리 초입으로 단순한 단발성이 아니라 이제부터가 진짜 집중 구간인 거 다들 눈치채셨겠죠? 주가는 1시간 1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매초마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런 상승 초입 종목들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수익 자체가 달라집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매초마다 찍어서 올려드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하루 종일 모니터만 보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루닛 정보를 며칠 전부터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받고 계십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손가락 잠깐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에서 지금 매수하셔라, 지금 매도하셔라 문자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50세 김민수 씨가 있다고 쳐볼게요. 이분이 저한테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셨어요. 그럼 저는 그 문자를 확인한 뒤 당장 내일부터 꾸준히 매수, 매도 타이밍을 보내드리겠죠. 그럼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고 오늘 설명드린 루닛 종목이라든지 다른 종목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사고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월봉을 보겠습니다. 루닛은 수년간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2024년 하반기 들어 그 박스권 상단을 거래량을 완전히 돌파했습니다. 이건 장기 하락이 끝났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상승 사이클의 초입으로 진입했다는 의미예요. 월봉 이평선을 보시면 5개월선이 급하게 위로 꺾이고 20개월선이 바닥을 만들고 누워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장기 상승 전환의 초기 시그널이에요. 단기 매수세가 아니라 장기 자금이 들어올 때만 나오는 구조예요. 월봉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5개월선이 위로 치고 올라간다는 건 최근 몇 달 동안 꾸준히 매수세가 있었다는 의미이고 20개월선이 바닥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건 지난 수년간 이어졌던 하락 사이클이 끝나고 이제 새로운 상승 사이클 초입으로 넘어갔다는 뜻입니다. 이 흐름은 절대 단기 세력이 만들 수 없고 산업, 기술, 수급 3박자가 맞을 때만 나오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특히 중요합니다. 월봉 거래량이 과거 평균 대비 3배 이상 터졌습니다. 이건 개인 매수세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구조입니다. 장기 펀드, 기관 해외 투자자, 기술 기반 세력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왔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월봉에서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건 단발성 흐름이 아니라 자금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건 뉴스 보고 반등한 매수가 아니라 산업 흐름을 보고 선점한 매수입니다. 실제로 루닛이 속해 있는 AI 의료영상 시장의 성장 속도를 보면 주가가 왜 이런 구조를 보이는지 설명이 됩니다. AI 기반 진단 정확도 향상, 글로벌 병원의 AI 솔루션 도입 증가, 암 조기 발견 기술 확대, 정밀의료 산업의 글로벌 시장 확대, 이 모든 요소가 단순 테마가 아니라 확실한 산업 변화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즉 루닛은 이슈로 올라갔다가 아니라 산업의 변화가 실제 매출, 수익, 기술까지 이어지는 중장기 성장 산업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월봉에서 이런 흐름이 나오는 종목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번 상승 사이클에 들어가면 길게 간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과거 의료 AI 기업들, 로봇 자동화 기업들, 고성장 바이오 플랫폼 기업들이 월봉에서 20개월선을 돌리고 난 이후 1년에서 3년씩 장기 상승 사이클이 나왔습니다. 루닛도 지금 그 초입에 맞닿아 있습니다. 이건 단기 파동을 보는 구간이 아니라 중장기 성장의 첫 페이지에 가까운 장면입니다. 즉 지금의 월봉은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산업이 바뀌고 있고 자금 구조가 바뀌고 있으며 기술이 시장에서 채택되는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고 장기 세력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맞물릴 때 월봉은 상승 초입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결론적으로 루닛은 단기 시세 종목이 아니라 중장기 성장 스토리의 본격적인 시작점에 와 있습니다. 월봉은 지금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과열이 아니라 초입입니다. 그럼 이제 수익과 직결되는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릴 건데, 제가 오늘 차트 분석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솔직히 완전히 이해하신 분들 많지 않으실 거예요. 단순히 이평선이 골든크로스다, 거래량이 터졌다, 이런 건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떤 구간에서 세력이 들어오고 어떤 구간에서 개인이 물량을 털어내는지 이건 일반적인 차트 공부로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해서 설명드리는 건 단순히 그냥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투자권 유대행인, 자격을 가진 전문성 있는 투자항해사, 투자 전략팀이 기관 자금, 세력 자금이 들어오는 흐름을 데이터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차트 한 장으로 끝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실제 매매 타이밍, 바로 수익과 직결되는 실전 대응 포인트예요. 솔직히 영상에서는 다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자리는 단순히 차트 자리 하나가 아니라 세력의 물량이 실제로 들어오고 나가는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걸 다 공개해버리면 그 세력들이 오히려 눈치채고 패턴을 깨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이런 자리를 영상에서 오픈했다가 바로 다음날 시세가 꺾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위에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오늘 말씀드린 루닛의 다음 구간 또는 다른 종목의 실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걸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숫자 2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선착순 50분까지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냥 보지 마시고요. 이번에 진짜 한번 잡아보세요. 제가 이 구간에서 세력이 움직이는 이유, 그리고 그 다음 파동 자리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만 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장담 드릴게요. 이거 놓치면 다음 영상에서는 이미 올라간 종목 보시면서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아, 저 사람은 이미 자리 잡았구나 생각만 하지 마시고요. 이번에는 진짜 직접 한번 잡아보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자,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고 과연 수익이 날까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11월 21일까지 한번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에 도움이 되셨다면 돈은 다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러시면 그냥 차단하셔도 됩니다. 간편하죠. 앞으로는 투자회사 매수, 매도 타이밍 알림 받아보시고 꾸준한 수익 꼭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목표가와 손절가 바로 말씀드리면 1차 목표가는 42,000원, 손절가는 32,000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한 이유를 말씀드리면 1차 목표가 42,000원은 이번 상승 흐름에서 세력이 첫 번째 매도 물량으로 내놓을 가능성이 높은 중기 매물대 상단입니다. 과거 여러 번 저항을 받았던 자리라 단기적으로 한번 눌릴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현실적인 첫 번째 목표가로 잡은 겁니다. 손절가 32,000원은 일봉, 주봉, 월봉 모두에서 공통으로 잡히는 핵심 지지선, 즉 대세상승 유지되는 최소 생명선입니다. 여기가 깨지면 세력 매집 구조가 무너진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 아래에서는 미련 없이 정리해야 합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핵심 포인트는 딱 하나예요. 흐름을 거스르지 말자. 차트는 결국 사람들의 심리를 반영하는 거고 그 심리가 꺾이지 않았는데 내가 혼자 반대로 가면 결국 손해를 보는 건 자기 자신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